공급이 늘겠다라고 하는 그 시그널만 시장에 줘도 이렇게 과도하게 네, 앞으로 이 정부를 디지털 플랫폼 정부로, 쉽게 말하면 구글 정부로 좀 만들어갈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네. 오르진 않을 것이다. 네.
코스피 오천이 그렇게 어려운 일이 아니라고 생각해요. 우리 시장이 세계 자본시장에 네. 차지하는 비중도 큰데 해외 선진국에 비하면 정말 너무 저평가돼서 그 전만 정상화돼도 제가 보기에는 사천오백 정도 가뿐히 넘지 않을까요?
음. 어.
음. 앞으로는 주식시장이 부동산 시장을 능가하게 되는 건 맞습니다. 부동산은 제가 보기엔 꼭지입니다. 시장으로.
코인은 안 하시죠?
안 하는데 저는 해야 필요하다고 보죠. 이미 있는 걸 우리가 부인한다고 없어지지 않거든요. 눈 가린다고 세상이 사라지지 않잖아요.
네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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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타인의 주거의 자유를 제한해가면서 돈을 버는 게 다주택자의 일종의 투, 투기 투자 아닙니까?
음.
그 자체를 막을 수는 없지만 거기에 대한 부담은 늘리는 게 맞다. 증세는 사실은 뭐 정권을 유지하는 입장에서는 자폭행이고요. 제가 그걸 모르는 바는 아닌데 지금은 증세를 통해서 문제를 해결했다는 생각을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네.
그건 지금 매우 무책임하고 잘못하면 국민적 저항 때문에 실제 아무것도 못하는 상황이 벌어질 수 있습니다.